확 트인 바다와 볼거리가 많은 곳, 애월 해안도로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한번 달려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자전거를 타고 가다 힘이 들면 중간중간 쉴 수 있는 다락 쉼터. 전망이 좋은 다락 쉼터는 배의 갑판 모양으로 된 전망대도 있으며 바다를 배경으로 기념사진 한 장 찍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애월 해안도로는 확 트인 바다를 보는 것도 좋지만 길 옆에 작은 풀들을 보는 것도 하나의 즐거운 재미일 것입니다. 애월 해안도로의 또 다른 묘미는 올레길과 산책로입니다. 바닷바람을 쐬며 길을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편안해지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다를 벗삼아 낚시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또다시 자전거를 타고 가다 보시면 또 하나의 볼거리, 바로 해안도로 옆에 있는 구엄리 돌염전입니다. 이 염전은 예부터 해안가에 널리 깔려있는 암반 위에 바닷물을 이용해 천일염을 제조하여 생활에 도움을 얻었으며, 여기서 생산된 돌소금은 넓적하고 굵을 뿐만 아니라 맛과 색깔이 뛰어나 인기가 좋습니다. 가끔 일상에서 힘들거나 복잡한 일이 생길 땐 애월 해안도로에 대한 그리움이 생길 것입니다.